아니 잠깐만.
또
아니, 왜?
이거 못하는 거 아니죠?
아 이거는 그냥 누르기만 하면 돼. 어? 아 다주님.
나 설마 아니지? 나 왔다. 갑자기 업적적해버리네.
여기
2번.
어디 갔다
아니야 2번 어디?
2번이 누구야?
아니 이거
오른쪽.
아 드디어. 아 드디어.
손 떨려.
이거 한번 들어가면 속 다 쓰러지겠네 그냥.
드리블 누가 할 거야?
내가 할게.
아 오케이. 레트님이 드리블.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뭘 드리블하는 건데요?
나도 모르겠어.
아니
그 밖에서 아브렐슈드 언니랑 놀면 때려도 되고.
1대1 1대1.
만 알려줘. 언제든지만 알려줘.
12시에.
3주만이구만 아브렐슈드.
여기다부터 진짜지?
그 춘향콘 혹시 힐이 있나?
당연.
아, 좀 많이 아프네 또.
속보 정가 3개 빵.
근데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많이 많이 먹음.
아 미안. 내가 근처에 없어 미안해.
나 쉴드든 힐이든 좋으니까 넣어주면 좋아.
그 말이 그 말 아니야 근데?
뭐라도 <laughs> 해주면 좋아. 12시 아니면 1시야.
나 죽어버렸어.
아 이거 한번 해보자.
아니 고랬다. 뭐야 여기로 와.
아유.
이렇게.
죄송합니다.
정신 안 차려?
와우. 아니 이게 왜 되냐?
그
야 코렛트 뒤진다 진짜. 정신 안 차려?
빨간 거 있어요.
좀 살짝 무서울지도.
레트야 빠져 레트야 빠져 레트야 빠져 레트야 빠져 레트야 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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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니 이거 언제까지 있어야?
디버프에 뭐예요? 디버프의 숫자 보임.
아니 여기저기서 시끄러워서 안 들려 잘.
코렛트 시끄러워가지고 안 들렸었어 혹시? 코렛트 꺼지라는 말이 안 들렸냐고 씨.
제발 좀
미안해.
제발 좀 떨어져.
우리가 3카에 가기를.
뭐.
박대기님 박대기님 바닥 박대기님 바닥 박대기님 바닥 박대기님 바닥. 어우 시원하시네요.
네, 이거 아직 개소변을 못 가려요.
그러니까 이게 그 한 2주 전에 나온 레이드지?
맞지 맞지. 새로 나왔으니까.
신규 레이드임.
레트님 이거 저 따라오시면 돼요 저.
박대기님은 저 따라오세요.
한 명씩 맡아.
오케이. 박대기 여기.
Good.
좋아요.
좋아.
아래 조심 여기.
아래 터져요. 조심.
아,
버텼어 버텼어 버텼어.
야 이걸 살아? 야, 이걸 살아?
아이고.
만찬이 23분밖에 안 남았는데?
어라? 나 왜 10분 남았?
이번에 깨보도록 하죠.
조심.
좋았다.
가운데 조심.
아니 5, 6 성글 누가 말했어?
야 존나 씨발놈이네 저거 진짜.
여기서 죽을 줄은.
정신 안 차려? 코렛트!
너 왜 끝까지 인정받았다고 성글했다고 그래?
아니 이러면은 다주 누나의 그게 더 신비성이 없어지는데.
난 기억이 안 난다니까.
다주님이 아니었나 그때?
누구랑 돈 거야 도대체?
하면 됨.
아니요.
아브레슈드한테 죽고 싶은 게 아니라 우리 공대한테 죽고 싶은 건가? 왜 갑자기 그렇게?
아, 돌리님 많이 예민해지셨어요.
돌리 형 너무 화나 있다.
아, 미로야.
파란색 떨어져, 파란색 떨어져.
빨강 뭐야? 빨강 한 명. 레트님, 레트님.
네.
레트님 열로 오시라고요, 레트님. 아니 레트.
아, 레트야. 내가 빨강이랑 파랑 구분할 줄 알지?
아는데 나 그 내가 너무 좀 급했다.
대답은 네 해놓고서 안 오는 건 뭐야?
코렛트, 우리가 몇 번 불러줘야 반응할 거야?
아니.
아, 미안.
반찬 먹어야 되나?
우리 물바방 한번 먹고 갈까? 물바방?
아, 좋아.
네, 다들 다시 돌아오는 거지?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근데 1사까지만 하는 것도
많이 왔다. 진짜 많이 왔다.
레이드 한 번 하는데 만찬 세 번? 물바방 떴어요. 와서 드세요. 나도 물바방 먹을까? 이거? 잠깐만.
아, 나 물바방 먹으려고 나도. 아, 나 물바방 괜찮은 것 같아. 나도.
야, 좀 아파 이거.
왜 아픈지 모르겠는데 아파.
근데 이거 아 파티 원래 이대로였나?
아, 이대로였다.
아, 맞아, 이거야. 이거야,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어떤 거?
파티 이거야, 파티. 아.
버리지 마세요. 도화가의 알 없이 버틸 수 없어.
얘들아 괜찮아, 여기 와봐.
우리가 한 번 더 만찬 먹고 이 길을 또 걸어오진 않겠지?
설마. 에이.
할 수 있다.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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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다음 만찬은 돌리 영재에서 먹으면 되는 건가?
선물을 맞았구나.
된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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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제발 오른쪽 해줘, 제발 오른쪽 해줘.
나왔어.
해줘.
됐어?
하나 있다가.
잘했어, 잘했어요. 자, 문양 하나 더 나와. 이제 똑같아.
우리 했던 거 하면 돼요.
했던 거잖아, 했던 거잖아.
네.
얘들아, 우리 그거 설명해줘야 되지 않을까? 운석 떨어지는 거? 그거 얘기해줘야 돼, 그거 얘기해줘야 돼.
이게 뭔데?
뭐야?
일로 이렇게.
저기 레전드네 저기.
아, 모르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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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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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니야, 추장님 추장님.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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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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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장님 안돼.
네 개 나와, 하나 더, 하나 더.
아, 추장님! 저희 죄송한데 이났나요? 이났나요?
오케이.
네모 네모는 가야 돼. 네모는 가. 별별별별별별 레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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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트야.
잠깐만. 나구나. 미안해.
아, 집중하라고 몇 번을 말해.
미안해. 아, 나 빨간색 피하려고 아래로 갔는데 내가 별이었네.
완전 킹이었는데.
나 이거보다 잘할 것 같지 않은데 앞으로.
아니 네, 저 건의할 게 있는 게 두 번째 할 때 사람들이 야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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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도저히 어딘지 모르겠어가지고.
나도.
내가
그러면 우리 좀 릴렉스한 상태로 걸로.
오케이, 오케이.
그 방금 판이 진짜 천재 일우의 기회인 줄 알고 너무 흥분해버려서 그만.
나도.
아무 일도 없었다.
어?
아니 아, 못 참겠다.
아니 이게
아, 오케이 오케이.
왼쪽부터 터집니다.
아, 이거 원이구나.
여기 쪽에 있으면 안전해요.
어?
어?
아, 약간
저게 너무 위쪽으로 돼 있었다.
이게 제 잘못입니다. 이거 좀 아래로 더 내려오라고 했었어야 됐는데 저의 불탈이에요.
나 범인이야? 아 진짜? 왜?
아니야 아니야. 보호자 책임이야, 보호자 책임.
아, 오케이.
보호자님이 그걸 머리 확인, 머리 확인, 머리 확인.
아, 이제
어, 뭐야, 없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난나로 넘기면 돼, 괜찮아.
머리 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괜찮아 괜찮아.
안 죽기만 하면 돼. 안 죽기만, 안 죽기만.
했는데 괜찮아.
피 채워, 피 채워. 어? 어? 아니 이거
나는 왜 죽었지?
그거 없어.
이것도 안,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무조건 안 돼. 어.
아니 어차피 안 되는 거였네.
자, 이거 사랑의 매 시간으로도 가겠어요. 저기 원 누구였죠?
원 누구시죠?
원 저요.
한 명 더 누구죠?
저요, 저요.
지도교사분 있는데 왜?
근데 약간의 변명을 좀 할게요. 박대기 씨를 살린 거 접니다. 살리려고 진짜 좀 개지랄하다가 좀 약간 꼬였어요. 아 진짜 내 화면 봐야 돼 진짜로. 나 계란 5개 쌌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넘어가죠 넘어가죠. 근데
오케이.
나 신기했는데 아 그래서 살았구나.
자, 이 모든 사태의 원흉,
이 사람이긴 함.
모든 당황의 시작이었어요 사실.
아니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제가 정신 차리고 보니까 머리 위에 아무것도 없는 거임.
옆으로 왔는데
다음 주에도 이 파티 모이냐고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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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
이거 이벤트성이에요, 이벤트성.
알려주게 제발!
제발! 왜? 왜? 왜?
우리 리프레시 한번 하자.
걸 그랬네.
리프레시. 리프레시.
지금 내가 아까 별만 넣었어도 우리 육관문에서 행복했을 것 같은데.
아, 오케이. 그게 이렇게까지 스노우볼이 굴러질 줄은 몰랐네요.
파이팅.
우리 충분해. 이제 다 이제 모든 상황도 경험했기 때문에 이제 유도리 있게 하면 돼.
거기까진 잘 가.
나 거기 들어가기가 싫어.
그 마음 이해해.
먼저임.
레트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괜찮아.
나 그냥 시장 썼어 뭐. 아무튼.
아 이제
잠깐만, 잠깐만.
피해야겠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불령 해줄게 걱정님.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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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나.
괜찮아, 우리가 해줄게, 우리가 해줄게. 제발 죽어.
빨간색 눌러봐. 그냥
깬 거야?
나만 서 있네. 하하.
축하드려요 템템님.
아니 뭐 제가 제일 잘하는 걸로 그거는.
진짜 죽겠다, 죽겠어.
아 다행이다.
나 무슨 올선클 이딴 얘기한 내 주딩이를 그러면 올선클 할 때까지 매주 모이는 거 맞나요?
예?
다주야 너 자신 있어?
아 나 너무 행복해 지금. 나 오랜만에 로아하는 것 같아서 행복해. 나 진짜 오만해서 나 사과할게.
누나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진짜.
그때 나는 미쳤었나 봐. 과거의 나에게 뺨을 때리고 싶어.
아, 하기 전에 물 좀 마시고 와도 됩니까?
어 나도 화장실.
아, 저도요.
화장실 타임 한번 갔죠? 편의점도
더보기 누르고
더보기 누르고 이거 누르고.
더보기 누르고 더보기 누르고.
더보기 누르고 이거 누르고.
중단하긴 해야 된다.